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반도체용 석영유리 세정 및 코팅제 제조. 원익qnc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팔십칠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이십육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꾸준히 증가 추세이며 특히 이천이십 년과 이십이 년 크게 증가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십이 점 팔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십 점 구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조금은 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과 급여 비용이며 그 외 감가상각비, 외주가공비 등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백육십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백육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설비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칠십 퍼센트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십 퍼센트로 다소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십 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이 점 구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사회 총 구십육억 원 지급했습니다. 이상 원익큐엔씨였습니다.